전지훈련 보내달라고 했나? 전지훈련?
전지훈련을 제주도로.
전지훈련 생각하고 계셨어요 혹시?
이기면 제주도 전지훈련.
오! 이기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던졌습니다. 적자! 역시나
내가 볼 땐 주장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자기네 주장으로 바뀌었어요.
아니 그냥 이거 안 하고 그냥 차 타고 가면 안 돼요?
오늘 엠브이피는 이기든 지든 다섯 시간 자유여행권을 줄게요. 그리고 최악의 선수를 선정을 할게요. 다음 경기 선발 때.
천구백구십육 년 창단된 전통 있는 팀으로 이천구 년 제주도 내 사회인 야구대회에서 칠 전 전승으로 우승을 한 제주 드래곤스.
이겨야죠. 제주를 대표하는 거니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팀은
뭐야, 구경 온 거야 사람들?
구장 완전.
잠깐만, 어, 이 차들이 다 구경하러 온 차들이야?
천하무적 야구단 드디어 제주 오라 야구장에 떴다. 도토리 키재기지만 한 점이 아쉬운 팀의 특성상 배팅 오더는 신중히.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도 경기장에서 오라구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허준입니다. 저희 김 감독님은 아, 해설로도 바쁘시고 감독으로도 바쁘신데 지금은 볼일이 바쁘셔서 잠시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자, 오늘 임시 해설을 맡아주실 우리 백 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오늘 상대팀 말이죠.
네네.
제주 상위 리그의 일 위 팀입니다. 이 팀을 맞이해서 지금 현재 우리 단원들의 상태, 예, 정신 무장 어느 정도입니까?
그렇군요. 네. 네. 네, 일단 이 상대 팀하고는 상관없이 저희들은 어, 어, 오늘 너무나 좋은 음식을 먹고 지금 컨디션이 아주 괜찮은 상태죠.
네. 아, 네네. 네네.
네.
근데 이 오늘 보면 말이죠.
네.
아, 김창렬 선수의 버스 중도 하차 화장실 사건을 더불어서
어.
김씨 감독님께서 급하게 또 화장실을 가셨는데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사실 맨날 풀만 먹던 사람이 갑자기 고기가 들어가면 속에 탈이 나듯이 오늘 너무나 좋은 음식을 먹어, 기름진 음식을 먹어가지고
아, 너무나 좋은 음식. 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좋은 걸 먹여놔도 탈이 나니 그냥 먹던 대로 먹고 살아라.
음, 맛있어. 집중하기 진짜 어려운 날이거든. 이럴 때 사람들이 알아서 역할을 좀 해주는다고. 바싹 여기서 집중해야 된다고 초반에.
오케이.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알았지? 잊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일로 일로 일로. 자, 천하무적.
높은 볼에 파울볼.
제 마이크를 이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김 감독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부담스럽군요, 이 자리.
자, 김 감독님 오늘 제주 상부 상위리그 우승팀인데 말이죠. 그렇죠. 경기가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중견수로 지금 못을 박았죠, 한민관 선수가요.
네. 오늘 경기에서는 오더로서 정확하게 중견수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중견수로요. 네.
자, 높은 볼에 파울을 볼. 자, 오늘 오더의 변신이라고 한다면은 한민관 선수의 중견수.
어!
아! 선수의 중견수.
어!
아! 자, 한민관! 아, 우스플라이 잘 맞았는데 아쉽습니다.
어우, 나 잘 친다. 뭐 한민관 선수가 눈에 보이잖아요.
네.
이렇게 뭐 성장한 것이 보이기 때문에 출발이 일단 굉장히 좋았는데
네네. 자, 타석에는 이 번 타자, 지금 팀 내 타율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임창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저 선수가 사실은 간신히
잘 맞았죠?
간신히
잘 맞았죠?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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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임창정 깔끔한 안타! 제로까지 진출합니다.
미워할 수가 없어. 어?
안타왕이야, 안타왕.
아니, 미워 죽겠다가도 미워할 수가 없어.
지금도 뭐 벌대로 친다 그러잖아요.
네네.
바깥쪽 공을 그냥 가볍게 툭 밀어쳐서 좋았습니다.
그렇죠.
아주.
자, 팀 내 일 위 타율 김창렬.
초반 사인 없습니다. 일단 강공입니다. 강공.
자, 김창렬 선수가 지금 현재 팀 내 타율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던졌습니다. 자, 쪘죠? 아, 높은 볼. 자, 자, 쪘죠? 아, 높은 볼. 볼이 떴는데요. 자, 중견수가 오바요! 중견수가 오바요! 오바요! 임창정 홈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임창정 홈까지, 홈에서 승부, 홈에서 승부, 홈에서 승부, 홈으로 안 들어옵니다.
아, 잘 멈췄어요. 잘 멈췄어요.
잘했어요.
잘 멈췄어요.
잘했어요. 좋은 판단.
잘 멈췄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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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멈췄어요.
원아웃의 주자 이, 삼 루. 자, 오지호.
안타 치러 갔다가 홈런 치고 오지요.
지금 연예인이긴 하지만 지금 한 일 번에서 사 번까지는 어지간해서 손색이 없는 선수거든요.
어머, 쟤네 그거 한다. 어떻게 귀여워. 홈런 치고 오지요.
요즘에 타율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오지호. 자, 쳤어요. 유격수 땅볼. 삼 루. 아, 삼 루에서 협사 아웃이에요. 삼 루에서 협사 아웃이에요. 하지만 주자는 들어옵니다. 임창정이 들어오면서 일 대 영.
아, 이거는 맞는 주루 플레이가 맞아요. 제대로 한 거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삼 루에 땅볼이 났을 때는 일단 무조건 뛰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아쉽긴 하지만 일단 뭐 좋은 터치 득점이 됐어요.
마리오가 오늘의 오 번 타자 마리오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 치란 말이야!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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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마리오 공격적인 타구가 필요합니다. 마리오, 아, 맞았어요. 몸명했어요. 마리오, 아, 맞았어요. 몸명했어요. 아, 지금 포수인데요, 마리오가. 아, 몸에 맞는 볼 괜찮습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또 주자 일, 이 루 상황입니다.
준이야! 준이야!
자,
준이야! 있어.
예.
스피드가 있는데 거의 볼이 없거든? 비슷하면 빡 쳐버려, 초반부터. 알았지? 기다리지 말고.
예.
자, 안타 치면 뭐 준다! 김 준다!
사실 김준 선수가 초반에는 사실 약한 모습 많이 보였습니다만은 요즘에 좌익수 수비 이제 뭐, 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김준이 아니라 금준이에요. 자, 스윙. 자, 삼 루 도로 삼 루 세이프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삼 루 세이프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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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윙. 자, 삼 루 도로 삼 루 세이프입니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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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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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음 상황을 봐줘야지.
아, 오지호 선수 판단 미스네요.
아. 결국 그러니까 야구가 이런 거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순간을 노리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지금도 다음 플레이 봤으면 손쉽게 한 점을 더 도망갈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하지만 기회는 아직도 천무단에게 있습니다. 자, 김준 아웃스윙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 좀 어이없는 곳에 좀 손이 나가죠.
네. 자, 김준 투 스트라이크 원볼 상황, 중요한 상황이에요. 김준 던졌습니다. 김준 쳤어요. 좋아요. 좋아요. 김준 쳤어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안 돼요. 텍사스, 텍사스, 텍사스 안 돼요. 안 돼요. 홈까지, 홈까지, 홈까지. 자, 김준 싹쓸이 자, 이타점 적시타. 김준. 예, 김준.
보고, 투수 보고, 견제 보고, 그렇지.
자, 이하늘 아, 볼넷입니다.
오, 볼넷이에요, 볼넷.
잘 골랐어요. 자, 동호 선수가 사실은 팀 내 가장 어린 선수인데요. 자, 지금 팔 번 타자.
잘생겼다, 동호. 방향 다 나왔어? 동호다.
사실은 버린 타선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선수 중에 한 선수인데요.
자, 동호야, 기합 주고. 동호, 소리 한번 질러!
그렇지! 좋아! 어이.
시합을 한번 강하게 넣었던 동호. 자, 스윙.
하체가 지금 전혀 안 돌고 있거든요.
네. 동호. 어, 자, 굉장히 어 역동적으로 모션이 변했어요, 동호. 자, 뭔가 기대되는데요. 리스펙. 아! 자, 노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일단은 좀 맞춰서 굴렸으면 좋겠네요.
자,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잘 골랐어요. 잘 골랐어요. 일 루에서 세이프.
오, 아, 저런 슬라이딩 좋죠.
네, 이하늘. 자, 팀 내에서 가장 열심히 하지만 팀 내에 부상도 가장 많기 때문에 이하늘 선수 좀 조심해야 돼요.
이게 늙었기 때문에 한번 다치면 상처가 나도 잘 아물질 않잖아요.
네. 아물질 않습니다. 안타 하나면 이 득점까지도 가능한 상황. 동호! 동호가 아! 아!
아무 하지만 괜찮아요.
카페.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천하무적 야구단 삼 득점, 선취 득점을 한 가운데 일 회 말 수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 감독님은 화장실에 들어가셨습니다.
허준! 허준! 어떡해! 자, 이래말! 빨리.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화장실 들어가.
자, 일 회 말 제주 드래곤스의 공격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의 선발 투수는 이하늘 선수인데요.
네네.
자, 이것은 임창정 선수가 체력적인 안배를 고려해서 마무리 투수로 올라가기 위한 배려인데 투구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가 찍혔습니다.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가 나왔습니다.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가 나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하지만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 능력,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네요. 네네네. 팔십 킬로미터 나왔어요, 이번에.
자, 내야가 잘해줘야 되는데요. 자, 이하늘 선수. 자, 쳤습니다. 자, 이거 떴죠? 자, 오익수, 오익수. 아, 마르코인데요, 마르코인데요, 마르코인데요. 눈빛이 오랜만에 타이트 눈빛 나왔네. 아, 마르코인데요, 마르코인데요, 마르코인데요. 아, 마르코인데요. 아, 마르코, 마르코인데요. 아, 마르코예요. 아, 마르코예요, 마르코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아, 마르코. 사실 마르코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아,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깝네요.
아쉽습니다.
미안하다는 저 선수 저걸로 안 되죠.
네. 자, 이하늘 선수가 던졌습니다. 삼 루 도루 했는데요. 삼 루에서 삼 루 됩니다. 자, 지금 말이죠. 제주 드래곤스가 굉장히 도루 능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자, 이 번 타자 이상훈 선수 지명 타자로서 등장을 합니다. 천하무적 야구단에는 없는 지명 타자죠. 자, 밀어치자! 타자죠. 자, 밀어치자! 좋아요. 자, 임창정!
잡았어요!
자, 임창정 홈을 자, 일 루에서 세이브해요.
잡았어요! 보내요! 아!
아, 지금 임창정 선수가 잠시 삼 루 주자를 묶어놓는다고 쳐다봤어요. 잘 묶었습니다. 하지만 송구가 약간 느려서 일 루수 세이프입니다.
아, 투수 대신에 쳐주는 사람을 지명타자라고 하고요. 대한민국은 지명타자 제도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도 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천무단에만 지금 없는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위기 상황입니다. 노아웃의 주자 일, 삼 루. 하지만 이하늘 선수는 단 한 개의 안타도 맞지 않았습니다. 자, 주자 뛰었죠? 못 던집니다. 자, 주자가 삼 루에 있기 때문에 던지면 삼 루까지 네, 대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던지지 않았습니다.
안 던지는 게 나은 거죠, 지금.
네, 지금 굉장히 예, 많이 예, 위태위태한 모습이에요.
네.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요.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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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뛰어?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요.
자, 어? 자, 뭡니까? 자, 아! 어? 자, 뭡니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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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뭡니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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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 마리오 뭐야? 아, 아, 마리오, 마리오 뭐야? 마리오 뭐야? 아, 마리오, 아, 거기, 아, 그게 아니죠. 그냥 공을 잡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아, 마리오. 아, 포수 실책. 아, 벌써 세 개째 실책이 나옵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자, 지금 말이죠. 제주 드래곤즈의, 제주 드래곤즈의 본헤드 플레이예요.
왜 저쪽으로 송구를 한 거죠?
삼 루에 주자가 있는데 이 루 주자가 삼 루로 도루를 했단 말이죠.
네.
그냥 마리, 마리오, 마리오가 예, 잡고만 있으면 예, 그냥 가서 찍기만 하면 아웃이거든요.
아, 잡고 있어야 홈, 홈으로 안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아, 정말 아쉽습니다. 자, 일 실점, 예, 일 실점인 가운데 주자는 삼 루 괜찮습니다. 아, 정말 실책만은 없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사기가 떨어지면 안 돼요.
안 되죠. 자, 실책만은 이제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벌써 실책이 세 개예요. 자, 이하늘. 자, 자, 떴죠? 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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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죠? 떴죠? 자, 자, 김준이라면 할 수 있어요. 김준이라면? 자, 김준이라면 할 수 있어요. 김준이라면? 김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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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김준이에요. 김준! 아, 이게 김준이에요. 이제는 아, 김준이에요. 이제는 이하늘 선수는 방어율 영인 선수예요. 안쪽 공 좋습니다. 이 수비들이 많이 지금 실책을 했기 때문에 마음이 안 좋단 말이죠.
네. 네. 그래도 이하늘 선수가 지금 선발 투수로서 그 역할은 좀 잘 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요?
백 퍼센트입니다.
그죠?
네. 아, 감독님 오셨습니다.
오셨어요!
아, 감독님,
아, 오셨어요!
이렇게 된 거야?
에러, 안타 하나도 없이 에러만 세 개로. 예. 실, 실책 두 개 뒤에 포수 실책으로.
아, 제가
실책이 나왔어요, 지금.
예.
제가 아파서 화장실에 갔다 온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
정말 안타까운 사건. 감독님이 없는, 감독님의 빈자리가 정말 크게 느껴졌던 순간이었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어요.
수비하는데 제가 뭔 도움이 되겠어요?
그냥 가서 욕이라도 한마디.
아, 참.
<laughs>
너무나도 아, 이번에는
자, 잘 맞았어요. 아, 안타네요. 깨끗한 이 루타입니다. 오늘 아, 볼 빠집니다. 볼넷.
앞에 자
자, 땅볼. 자, 임창정, 임창정이 아!
늦었잖아요. 늦었으면 안 던져야죠.
자, 쳤죠. 높은 공.
김준이에요. 이런 건 잡아요.
자, 김준, 금준이에요. 이제 잘해요. 이제 기대. 아! 잘해요. 이제 기대. 아! 김준마저 만세를 부르면서 마음이 답답하죠. 지금 벌써 쓰리아웃이 끝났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김준!
다시 한번 김준.
이번에는 김준이!
아, 역시 기저귀가 아, 이제 오늘부터 다리투가 시작이네요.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 아기들 같다라고 생각되면 됩니다.
네. 네.
대소변을 가렸다고 믿었거든요.
네.
대소변을 가렸다고 믿었는데 그래서 기저귀를 뺐더니 어느 날 쫙 싸버린 거죠.
아, 있어, 있어. 아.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완전한 단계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일 번 타자 마르코 실책. 그리고 이 번 타자 임창렬 선수 실책. 포수가 실책을 한 번 하고 좌익수 플라이. 김경화 선수, 임창정 선수 실책. 고성지 선수, 김준 선수 실책. 정성철 선수, 김준 선수 실책이에요. 네, 안타깝습니다. 예. 마르코 선수가 놓쳤습니다. 자, 또 쳐줘. 달려와야죠! 아, 자, 이번은 안타입니다. 예. 자, 원아웃에 이하늘 힘든 투구. 자, 땅볼! 안타입니다. 안타고요.
잠깐 나갔다 올게요. 투수 좀 봐야 되겠네. 네가 간만에 선발로 나왔는데 야수들이 이게 뭐야.
괜찮아.
아니 이래 콜도 끝날 것 같아.
형 미안해. 아, 내가 그 나는 유격수에서 저까지 볼이 안 가나 봐.
괜찮아.
선발 투수 이하늘, 머리에 김나게 던졌는데도 야수 실책 덕분에 강판 위기. 동호는 자꾸만 쥐가 나고 이 총체적 난국에 임창정이 구원투수로 등판. 끝나지 않는 일 회 말 김씨 감독의 용병술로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을런지.
자, 타석에 강성만 선수가 들어섭니다. 자, 임창정으로 출발합니다.
오, 좋죠.
예, 좋아요. 자, 이제 드디어 천하무적 야구단의 에이스가 올라섰습니다.
뭐 천안도서는 치어프로는 일 회 콜드는 아직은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대명중학교하고 할 때도 일 회 콜드는 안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이 회였죠. 게다가 지금 최다 관중입니다. 자, 삼진이에요!
아,
최다 관중입니다. 자, 삼진이에요! 삼진이에요! 그렇죠. 에이스 임창정! 그렇죠. 임창정은 마운드 위에 올라섰을 때가 비로소 야구 선수가 되는 겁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아무래도 팀 내에 에이스인 게 확실하기 때문에 지금도 보면 공격적인 피칭이죠.
네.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죠. 어이없는 스윙이었어요. 지금 볼과의 거리가 약 오십 센티미터는 됐어요.
네.
아직 기저귀 뺄 때가 안 됐습니다. 한민관도. 아, 삼진!
어!
야, 연속 삼진! 야, 여기서 막아냅니다. 임창정이 해냅니다.
여기서 불을 끄네요. 불을 꺼요.
아, 정말 대단한 소방수예요. 자, 이렇게 해서 팔 대 삼 제주 드래곤즈의 공격이 끝나고 삼, 이 회 초 천하무적 야구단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늘 내가 보고 있는 가운데 가장 지금 되게 멍청해 다들 너무. 우리가 늘 얘기했듯이 즐겁게 야구해야 되는데 이러면 이게 즐거운 거야? 하나도 안 즐거운 거야 이미.
네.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를 안 하기 때문에 즐겁지가 않은 거야 이미. 이건 시합이야. 왜 즐겁냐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기 때문에 즐거운 거라고. 이러면 이미 안 즐거운 거야. 집중, 집중, 알았어?
네.
알았지?
네.
쫓아가자고, 쫓아가자.
오케이! 자, 마르코가 등장을 하자마자 초구를 건드렸는데요. 중견수가 아,
역시 안정된 팀이다 보니까 어, 말씀드렸던 듯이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팀 되면은 플라이볼이 제일 쉬운 거거든요.
그렇죠.
일 번 타자 한민관 선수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나긴 했지만 잘 맞췄잖아요, 초반에.
그렇죠. 맞았어요. 한민관.
요즘 뭐 제가 볼 때는 천하무적 야구단에서 가장 보고 있으면 유쾌한 선수예요. 아, 요번엔, 요번엔 좀 노린 것 같아요.
아, 자, 한민관 선수마저 이러면 안 되는데요.
투볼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반드시 올 것이다 예상하고 이제 한번 휘둘러봤는데.
네. 하지만 한민관 선수는 삼진이 별로 없는 선수예요. 한민관. 자, 우리의 기대에 부응을 해줘야 됩니다. 한민관.
그렇죠.
높아요. 자, 볼넷. 볼넷. 자, 임창정 선수 지난 타석에서 우전 안타 깨끗하게 밀어쳤거든요. 오, 자. 자, 일단은 이제 천하무적 야구단의 야구를 가장 열심히 하는 임창렬과 김창렬 양창이거든요. 이 쌍창이 잘해줘야 돼요. 사구째 맞이합니다. 자, 한민관 선수 도루했죠. 자, 볼이고요.
그렇죠.
제이비예요. 아, 빨라요. 아! 제이비예요. 아, 빨라요. 아! 자, 볼로 쳤어요. 야, 야, 야! 야! 아, 빨라요. 아! 자, 볼로 쳤어요. 자, 볼로 쳤어요. 아, 한민관 안 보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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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멈췄는데 일단 다음 플레이들이 일단 역시 가장 이런 것들이 문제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 안주하지 말고 다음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그렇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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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완전히 맞죠? 안타 완전히 맞죠? 아, 이거는 그라운드만 가능해요. 이거 그라운드 아, 아, 이거 그라운드 아, 아, 어.
아, 너무 뛰어!
자, 자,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까지 가야죠.
아, 뛰어, 뛰어! 뛰어!
일 호까지 가야죠. 자, 일 호까지 가야죠. 임창정 좋아요. 어, 몸개그까지 보여주는 아, 깨끗한 우중간의 이 루타입니다.
아, 지금은 삼 루에 가 있어야 되는 타구였는데요. 창렬아! 김창렬!
자, 작전 지시를 받고 김창렬 선수 두리뭉실하게 가라.
그 투수가 제구력이 좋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비슷한 거는 치라는 의미거든요.
아, 비슷한 건 쳐라. 김창렬 비슷한 거 네, 나가요.
네, 지금 나가요. 공격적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 날도 지금 굉장히 무덥고요.
잘 맞았죠? 잘 맞았죠? 삼루수가 못 잡아요. 그렇죠. 잘 맞았죠? 삼루수가 못 잡아요. 삼루 강수 안타. 자, 임창정 홈에는 홈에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호야! 지호! 지호! 지호, 높은 건 버려!
자, 이 루 이 루에서 아, 좋습니다.
높은 건 버리라고!
자, 오지호 이제 타격감을 회복할 때가 됐습니다. 오지호.
지금 간혹 지금 이제 공갈포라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렇죠.
날려버려! 날려버려! 이하늘 끝까지!
서울대는 사 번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렇죠.
아, 잘 당겼어요. 어, 저, 아, 잘 당겼어요. 어, 저, 어, 임창정, 임, 어, 임창정 선수 부상이 없어야 됩니다.
아, 바깥에서, 바깥에서 맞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조심해야죠.
예를 들면 저것이 지금 그 선 안쪽에 있다가 공에 맞게 되면 아웃이거든요.
네. 아웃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자들은 삼 루에 있거나 삼 루에 있을 때는 저 선 바깥으로 서 있는 게 정석입니다.
네. 그렇죠. 빠른 공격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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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위험했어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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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루 홈에 대시하는데요. 홈으로 던지지 않고 일 루에서 세이프! 자, 일 루에서 세이프! 일 루에서 세이프! 세이프! 어, 이 루 뜁니다. 이 루 뜁니다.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예요. 좋아요. 그 사이에 김창렬 홈까지 이 득점 좋습니다.
실책이 겹쳐가지고 네, 두 점을 얻기는 했지만 이것은 진짜 타격이 조금 섭섭한 수준이라는 건 사실이에요.
네, 내야 실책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자, 천하무적 야구단, 예, 삼 득점 벌써 했어요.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마리오 마르코 쌍두마차가 저희를 끌어내리고 있거든요. 좀 노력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아, 높은 볼이었는데요. 떴어요. 아, 높은 볼이었는데요.
아, 참 높은 볼인데요, 그건.
오늘 좌익수 플라이 두 개 놓친, 네, 그 실책을 좀 만회하는 또 안타를 하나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후에 넉점을 얻는다면 갈수록 얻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안타 치면 뭐 준다! 안타 치면 금 줄게!
야, 이제 금 줄게, 금!
금준이니까요. 네, 좋습니다. 자, 어, 다 뛰어야죠, 뛰어야죠, 뛰어야죠. 자, 어, 다 뛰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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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죠. 빨리 뛰어요, 빨리 뛰어요, 빨리 뛰어요.
아, 중요.
삼 득점, 팔 대 삼, 팔 대 육을 만들면서 천하무적 야구단의 이 회초 공격이 마무리됩니다. 자, 천하무적 화이팅!
팔 대 육으로 뒤지고 있는 천하무적 야구단의 수비입니다. 자, 높게 뜬 볼. 자, 금준이 해야죠. 금준, 금준, 금, 아, 아, 잡았어요.
제자리에. 어, 어,
어, 금, 아, 아, 잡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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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은될 뻔했어요. 네, 금준입니다.
아, 놀랬습니다.
아, 나 진짜 보, 난 보지도 못하겠어.
진짜, 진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는데 플라이볼만 뜨면 겁나네요, 이제는.
네. 네. 자, 현충이 타자입니다. 자, 임창정 좋은 볼이에요.
좋아요.
아, 좋아요. 임창정도 높은 볼이에요.
적당해요.
어! 임창정도 높은 볼이에요.
적당해요.
아, 안타네요.
아, 점프가 뭐 이건 잘 쳤네요.
아, 네, 잘 받아쳤습니다. 현충이. 이 실책을 통해서 이 내보내는 주자는 찜찜하지만 깨끗하게 안타 치고 나가는 거는 뭐 괜찮습니다.
그렇죠.
자, 임창정, 김경환 타자를 맞이합니다. 임창정.
어, 이거 잡아야죠.
자, 공 떴죠? 자, 한민관이 어, 이루수 동호가 가서 아, 동호마저. 자, 하지만 이루 주자는 뛰지 못했습니다. 아, 동호마저 실책. 오늘 왜 이럽니까? 오늘 천하무적 야구단 왜 이럽니까? 전복 먹고 왜 이러죠?
이거 먹던 걸 먹어야 돼요.
네, 그렇죠.
속이 놀랬어요, 제가 볼 때는.
그냥 풀 먹였어야 돼요. 자, 임창정 선수가 고성준 선수를 맞이했습니다. 높은 볼, 자, 땅볼이죠. 처리해야죠. 이하늘이, 이하늘이 삼 루로 아웃이에요.
그렇죠.
아, 좋네요. 역시 이하늘이 유격에 가 있어야죠.
아, 근데 태그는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걸 이제 bonehead 플레이라고 하는데요.
네.
저런 걸 이제 하지 말아야 돼요.
주자는 일, 이로. 자, 여기서 무실점으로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임창정. 자, 친구 안타입니다. 자, 홈에서 김준이 승부하나요? 못하겠죠? 자, 삼 루까지만 네, 던져줍니다. 일 실점 합니다.
천하무적 야구단이 지금 회당 삼 점을 뽑고 있는데 이대로 멈춘다면 다음에 또 삼 점 내지 말라는 법 없거든요.
네. 그럼요. 자, 임창정. 자, 높은 볼에 헛스윙 나갑니다. 임창정 선수는 가면 갈수록 구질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저 선수가 스스로를 지가 이제 말근육이라 그러거든요.
네.
지 스스로 이제 그렇게 부르는 건데, 예.
아, 스스로요?
뭐 몸은 조랑말이긴 하지만
네. 자, 떴어요. 자, 떴어요. 자, 김준이 하나요?
김준, 김준.
금준! 아, 안타예요. 이건 안타예요. 네, 투포스 안타. 오 미터 삼각지대 안타. 속 떨어지는 안타. 자, 한 점이 더 들어옵니다. 자, 저 이건 좋아요. 이건 동호가 할 수 있어요. 동호는 잘하니까요. 동호는 잘하니까요. 그렇죠? 동호. 동호. 아. 삼 실점 한 가운데 네, 임창정 선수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떴죠? 자, 이건 당연히 해야죠. 자, 이하늘 선수가 마이볼을 외쳤습니다. 이하늘. 자, 맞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하늘. 자, 이렇게 해서 석점 실점한 가운데 십일 대 육 상황에서 천하무적 야구단의 이, 삼 회 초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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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여기까지는 뛰어! 자, 이제부터 우리 팀 룰 하나 만들게요. 룰 하나. 경기가 딱 끝나면은 벤치까지는 일단 뛰어서 오기. 네. 네. 여기까지는. 그럼 여기 와서 쉬기야. 네. 나가서 집중. 오케이. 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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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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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